안녕하세요. 사월 이일입니다. 토요일이고요. 어, 사월에 제가 어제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깜빡 못, 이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사월의 꽃은 진달래입니다. 진달래 은은하면서도 또 화사한 면이 있고요. 또 그 분홍색으로 피어 있는 것, 것이 좀 예쁘지요. 향기는 없지만 이렇게 다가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꽃이 진달래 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진달래로 유명한 곳이 우리 충청도 쪽에서는 당진의 면천이라고 있어요. 면천. 거기에 아주 진달래가 유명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술이 있어요. 두견주라고. 두견주. 예, 그 두견주가 바로 진달래 꽃 잎, 진달래 꽃잎을 따가지고 만든 술이 두견주라 그러더라고요. 그것이 이제 당진 면천에 에서 나오는 유명한 특산물이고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산에는 진달래꽃이 거의 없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무슨 꽃을 따다가 두견주를 담는지는 모르겠는데 면천 지역의 산에는 진달래꽃이 별로 없다라는 우스꽝스러운 이야기가 또 있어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을 인하여 나를 믿으라. 아멘. 음, 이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이 여기서 하고 계신데, 그 왜 믿지 않느냐? 십 절에서는, 십일 절에서는 믿으라, 믿으라 이렇게 두 번 말씀하고 있어요. 왜 안 믿느냐 이거예요. 뭘 안 믿느냐 하면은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과 예수님은 한 분이신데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이게 어려운 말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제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아버지 안에 아들이 있고 아들 안에 아버지가 있다. 이렇게 또 오해를 하는, 하면서 공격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사실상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이 사실. 그래서 아버지 안에 예수님이 있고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근데 이걸 우리들에게도 적용해 보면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성령이 계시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와 계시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또 하나님 안에 있는 거거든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고, 그 말이나 예수님이 내 안에 아버지가 계시고 아버지 안에 내가 있고, 이 말이나 다를 게 뭐예요? 하나라는 말이잖아요, 결국은. 근데 그것을 왜 믿지 않느냐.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 도마가 말한 것도 그랬고, 또 빌립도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족하겠나이다. 이렇게 이제 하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자 봤는데 왜 아버지를 또 보여달라고 하느냐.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꾸짖으신 거지요. 그래서 그러면서 예수님이 내가 너희에게 하고 있는 이 말은 나 스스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예수님 안에 계셔서 지금 예수님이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서도 보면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clears throat> 예수님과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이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은 하나이다 이거예요. 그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근데 이 믿음이라는 게 내가 믿고 싶다고 해서 믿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무슨 세상의 학문처럼, 예? 무슨 철학이라든가 어? 논리학이라든가 이런 학문처럼, 아 그래 내가 그걸 믿어야지, 아무개가 주장한 학설이니까 그 학설을 내가 믿을게 해서 세상의 학문은 그렇게 해서 믿어지지만, 이 영적인 세계, <clears throat> 믿음의 세계는 내가 <clears throat> 믿고 싶다고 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야 그게 믿어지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믿어지고 예수님이 믿어지고 하나님 안에 계신 예수님, 예수님 안에 계신 하나님, 이것이 믿어진다고 하는 말은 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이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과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것을 믿으라 이렇게 에, 말씀했고, 또 한 가지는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을 인하여 나를 믿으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두 가지를 말씀하시면서 둘 중에 하나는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두 가지 다 충족하면 좋겠지만 둘 중에 한 가지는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어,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신 것을 믿으라. 이걸, 이것을 말씀하셨고, 또 한 가지는 그게 안 되거든, 그렇지 못하겠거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안 되거든 행하는 그 일을 인하여, 내 속에서 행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니 행하는 그 일을 인하여 나를 믿으라. 이거예요. 둘 중에 한 가지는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믿든지 아니면 예수님 안에 계신 하나님을 믿든지 둘 중에 한 가지는 적어도 충족시켜야 되고, 둘 다 이것이 충족되면 뭐 백 점이겠지만 그게 안 되면 일단 둘 중에 하나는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믿음은, 우리가 기독교 신앙에서 믿음은 허공을 치는 게 아닙니다. 허무맹랑하게 없는 것을 있다고 사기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실제이십니다. 하나님은 실제예요. 예수님도 실제예요. 성령도 실제예요. 성경도 실제예요. 그렇다면 실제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데 있어서 예수님 안에 계신 하나님을 믿든지 아니면 예수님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든지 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이게 믿음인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